2차전지 실리콘 음극재 최대 수혜주. 다시 시작된 상승기류. 대주전자재료는 1981년 7월 1일에 대주교역주로 설립되었으며 2003년 3월 대주전자재료 주식회사로 사명을 변경하였습니다. 전도성 페이스트, 태양전지용 전극재료, 고분자 재료, 형광체 재료, 2차전지용 음극재 등을 생산 판매하고 있으며 동사의 주력 제품인 칩 부품용 전도성 페이스트는 스마트폰, PC, 노트북에 대부분 응용되는 칩 콘덴서, 칩 인덕터, 칩 저항기, 칩 바리스터, MLCC, LTCC 등의 핵심 소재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2024년 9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17% 증가, 영업이익은 514.8% 증가, 당기순이익 흑자 전환. 수익성의 경우 전장용 소재의 규모의 경제 달성 및 전도성 페이스트 사업부의 실적 회복세에 따른 가동률 상승으로 전분기 대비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전방 고객사의 전략 수정으로 인한 일부 프로젝트의 지연이 있는 것으로 파악되나 내년에도 신규 고객사 및 탑재 차량 확대 가속화에 따라 실적 성장이 전망되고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 1. LG에너지솔루션, SK온, 파나소닉 등 국내외 주요 셀 메이커 고객사를 통한 실리콘 음극재 글로벌 공급. 2. 테슬라 등 글로벌 매출 확보. 3. 배터리 캠퍼스 증축, 새만금 신규 증설 등 적극적 CAPA 증설 계획. 4. 신성장 동력 실리콘 음극재 본격화. 5. 안정적인 밸류 체인.